색칠하기는 보통 이제 영역이 주어집니다. 그 영역이 만약에 네 개로 나눠져 있다면 그러면 보통 그 네 가지 색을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뭐 상황은 요, 달라질 수는 있고요. 어, 원하는 상황은 저걸 다른 색깔로 구분하는 겁니다. 네. 같은 색깔 칠하면 영역이 구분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지도 만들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래서 되게 현실적인 문제인데, 음. 자, 네 가지 색으로 어, 네 가지 색을 이용해서 여기를 전부 다 구분하고 싶어. 그 얘기는 네 가지 색을 다 쓰지 않아도 돼요. 색깔 두 개로만도 구분할 수 있으면 그거 쓰면 되는 거예요. 그것도 경우로 잡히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경험상 인접하는 부분이 제일 많은 영역부터 색칠하면 좋습니다. 여기 네 가지 중 한 가지 색을 색칠합니다. 경우의 수를 쓴 거예요. 그럼 여기는 그것과 다른 색을 쓰는 거죠. 세 가지 색을 색칠할 수 있고요. 그럼 여기는 이 인접한 두 개와 다르게 색칠해야지 구분이 되니까 두 가지 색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세 개 썼으니까 남은 한 개가 아니고 인접한 게 두 개니까 두 가지 색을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색칠하기인데, 그래서 답은 그냥 사, 삼, 이, 구, 팔십 나옵니다. 그러면은 사십팔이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오 나는 여기서부터 하고 싶어 라고 해서 해봅시다. 그럼 여기 넷 중에 하나 색칠할 수 있죠. 그 다음엔 얘하고만 구분되면 되니까 셋 중 하나 색칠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얘하고만 구분되면 되니까 셋 중 하나 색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위는 세 개가 달라야 돼서 하나를 색칠하게 되는 거죠. 그럼 딱 봐도 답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사, 구, 삼십육이니까 열두 개 부족합니다. 내가 뭔가 빼먹었다는 거죠. 뭘 빼먹었을까? 이걸 이해하는 게 색칠하기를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뭘 빼먹은 거죠?
그 밑에 세 가지 색이 A랑 그 맨 왼쪽이랑 맨 오른쪽이 같은 색일 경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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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아래가 세, 색깔이 세 개가 서로 다르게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두 개로도 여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색이 같을 수가 있어요. 여기 만약에 색이 같았다면 위에는 색을 하나 더 칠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칠할 수 있겠죠. 경우가 더 사실 많아야 되는 건데 그걸 빼먹은 거예요. 열두 개를. 자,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지금 이 순서로 갔잖아요. 이제 이걸 쓰는 순간 오류가 발생했어. 그건 여기서부터 바로 잡아야 돼요. 맨 끝에서만 바로 잡는 게 아니고 그 전에서 바로 잡는 거예요. 이제 처음 생각한 것처럼 이 사, 첫 번째, 두 번째하고도 둘 다 다른 색을 썼다고 칩시다. 셋 다 다르게. 그러면 두 개와, 여기가 이제 두 개와 다른 색을 칠하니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첫 번째 것과 같은 색을 썼다고 합시다. 그 한 가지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삼이라고 쓰면 안 되고 이와 일을 분리해야 된다고. 네. 그럼 이제 셋 다 다른 경우는 처음 생각처럼 일인데 여기 양끝이 같은 경우는 아래가 색깔이 두 가지니까 여기 두 가지 색을 색칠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계산식이 어떻게 되냐면 사, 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삼, 사 해서 똑같이 사십팔이 나온다. 여기하고 똑같이 사, 삼, 사 해서. 알겠죠? 네. 이걸 이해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어떤 경우를 싸면 되냐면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모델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오류가 발생하는 순간을 찾아내보세요. 삼. 아, 사색이죠. 사, 삼. 여기는 뭐 써야 돼요?
삼.
아니요. 여기하고 인접하지 않아요. 여기 같은 색 써도 구분돼요. 오, 다른 영역으로 이렇게 알게 된다고. 여기는 셋 중 하나 써도 돼요. 이거만 다르면 돼. 그럼 여기는 두 개가 다르니까 이라고 쓰겠죠. 여기서 지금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서. 왜 발생하냐? 왜 발생하죠?
얘네가 사, 같은.
예, 여기가 같을 수 있으니까. 여기가 같을 수 있으니까. 네. 그게 오류가 발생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처음 생각처럼 둘, 그러니까 여기가 다르다면 얘하고도 달라니까 여기가 두 가지만 와야 돼요. 그죠? 위하고 달라야 되니까. 그리고 그때는 여기 두 개만 색칠할 수 있게 되죠. 근데 위아래가 같은 색이었어. 이것과 같은 한 가지였어. 그러니까 여기 처음 썼던 그 삼을 또 이렇게 이와 일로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성격이 다르니까. 그때는 이게 한 가지 색이니까 여기 세 가지 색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경우의 수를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바른 답이 나오는 거야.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오류가 발생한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를 예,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보통 이런 반응이에요. 네. 그, 네.
마지막 걸 적는데 두 개는 인접 안 하는데 또 이 하나하고는 두 개가 붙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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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정말 그걸 설명, 스스로 설명하게 되면 저렇게 주절되게 돼요. 근데 저 말이 맞아요. 마, 그 마지막일 수도 있고 중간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나중에 뭔가 색칠을 할 때, 지금 거긴 지금 여기인 거죠. 여기를 색칠할 때 그것과 인접한 것끼리, 이것과 인접한 것끼리 인접하지 않고 있어. 그러니까 맞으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이때 오류가 무조건 발생하는 거야. 알겠죠? 내가 지금 어디 색칠할 건데 이것과 인접한 것끼리 관련이 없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그러면은 무조건 경우를 나눠줘야 돼요. 같을 때와 다를 때는. 알겠죠? 네. 그리고 어떤 것도 아셔야 되냐면 얘와 얘가 같은 모델인 걸 아셔야 돼요. 구조적으로 똑같은 겁니다. 왜냐면 이 네 개의 도형이 한 점에서 만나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 나만 그려놓고 뭐 신라, 백제, 가야, 고구려 막 그런 식의 모델이 네 사실 같은 모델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잘 살펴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음, 네 어떻게 될까?
응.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왔던 것 같은가 어떤가? 뭐 이렇게 하면서 어디서부터 색칠하는 게 좋겠습니까?
가운데.
네, 가운데가 인접한 게 많으니까 일단 거기서부터 하는 거야.
아,
그럼 거기 사 써. 그 다음에 인접한 게 많은 것은 여기 그런 식으로 가.
옆에?
그냥 삼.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쓸 때 오류 발생해 안 해?
해, 해요.
아니,
안 해.
네.
아니.
얘하고 만난 두 개가 그냥 명확히 달라야 되거든. 명확하잖아.
응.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지 않거든. 여기 색칠할 때 이것과 인접한 이 두 개의 관계를 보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는 몇 개 색칠할 수 있어?
이.
얘 안전하게 두 개 색칠할 수 있어.
음,
여기 색칠할 때는 안전하게 두 개 색칠할 수 있어.
음,
이게 확실하니까. 근데 만약에 그 문제를 여기 네 개 하고 모름지기 돌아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사하고 여기 삼 쓰고 그 다음에 여기 그럼 두 개가 되네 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면은 안전하구나. 자, <laughs> 네. 사 쓰고 삼 쓰고 삼 쓰고 여기 쓰려고 하면 이제 오류가 발생한다.
음.
그죠?
아, 맨 위에 있는 것 때문에
이 두 개가 얘 관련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 얘, 얘는 아래랑 맨 위랑 관련 건가요?
네. 그래서 여기를 맨 마지막에 색칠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아, 아,
네. 이런 식으로 색칠하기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네. 색칠하기의 마지막 문제 하나만 풀고 끝내겠습니다.
어.
역전 문제 풉시다.
와.
오색 다섯 가지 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색칠하면 여기서부터 하겠죠, 그죠?
가운데부터
네. 다섯 개 중 하나. 여러분은 이제 오류가 발생한 상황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는?
네 개,
네.
네 개.
하나, 세 개.
여기는 안전합니까? 안전합니다. 이 두 개가 확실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여기는?
세 개,
예, 안전합니까?
세 개.
안전합니다. 이 두 개가 확실히 인접해 있으니까.
네. 네.
그다음 이제 여기는?
안 한데.
아니,
예, 딱 봐도 불안하네요. 그죠?
네.
네.
그럼 여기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고. 여기서부터 잡아나가야 돼.
네,
여기 할 때 이 두 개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으니까.
네.
네 개.
다르다면, 다르다면 이거 두 개하고만 다른 게 아니고 이것과도 달라야 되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밖에 안 돼요.
네.
오케이?
네.
그리고 위에와 같다면 하나일 테고, 그리고 그 결과 늘 그 합한 거 그냥 그냥 생겼을 때 값과 똑같습니다. 더하면은. 자, 그래서 이게 다르면 이 세 가지 색이 다 다른 거야. 그럼 여기는 두 개만 칠할 수 있는데 같은 색이면 얘가 두 가지 색인 거지. 그럼 이제 여기 세 가지 색을 칠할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계산식은 오, 사, 삼, 그 다음에 네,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삼.
아.